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DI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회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DI 주가 좀 많이 떨어졌죠? 예, 이제 좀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현재 저점을 끌어올리고 고점을 내리면서 현재는 어느 정도 삼각수렴 구간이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자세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렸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자, 참고적으로 더보기에 해시태그 보시면서 귀로는 제 내용 설명드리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겁니다. 동사는 어떤 기업인지 먼저 설명드리면 반도체 검사 장비 등 초정밀 시험 장비의 제조 및 수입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주요 제품으로는 Wafer Memory Tester, 그리고 Test Burn-in Tester, 그리고 MonitoringBurnInTester, 그리고 Multi Flexible Tester, 그리고 Logic Burn-in Tester, BurnInBoard 등이 있으며 해외 하이엔드 오디오 브랜드 수입 판매 사업도 현재 영위하고 있습니다. 수처리 관련 사업, 환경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아이엔바이오, 그리고 2차전지 관련된 장비 제조업을 영위하고 있는 디아이브, 그리고 V10 시스템 등을 현재 자회사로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5월 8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미국의 AI 반도체 수출 통제 폐기 관련돼 가지고 국내 반도체주들이 동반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전임 정부에서 마련한 인공지능 즉 AI 반도체 수출 통제 정책을 폐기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국내 반도체주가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다. 동사와 함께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 리노공업, 테크윙, 이오테크닉스 등 반도체주들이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는 트럼프 행정부가 오는 15일, 그러니까 5월 15일 발효될 예정이었던 국가별 등급에 따라 AI 반도체 수출 통제 계획을 시행하지 않을 것이라는 영향이 미치고 있다. 이 계획은 전임인 바이든 정부에서 마련됐는데 전 세계 국가를 첫 번째 동맹 및 파트너 국가, 두 번째 일반 국가, 세 번째 우려 국가 등으로 세 등급으로 나누어 차별적으로 AI 반도체를 수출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다. 로이터 통신은 앞서 트럼프 정부가 이 같은 수출 통제 시스템을 폐지하고 개별 국가의 협상을 통해 반도체 관련 통상 논의를 이어갈 것이라고 보도한 바 있다. 미국 정부는 정부의 이 같은 방침에 간밤 뉴욕 증시에서 엔비디아를 포함한 전반적으로 미국의 반도체들이 동반 상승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넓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보면 참 재밌는 일이 있습니다. 뭐 재밌다고 표현하기 좀 씁쓸하긴 한데 뭐냐면은요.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미국의 동맹국이잖아요. 일본도 어떻습니까? 미국의 동맹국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동맹국 하면 어디입니까? 영국, 캐나다, 미국 입장에서는 영국, 캐나다, 호주, 다 동맹국입니다. 그런데 동맹국에 대한 관세가 더 세고 비동맹국이 오히려 관세가 더 낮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거죠. 우리 보면 이제 동맹국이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아, 우리랑 같이 친하니까 관세 부과는 좀 봐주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반대입니다. 친하니까 오히려 더 때린다는 거죠. 참 이해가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일반인 생각으로 이해가 불가능한 거죠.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자, 캐나다, 미국과 지금 거의 형제 국가라고 보통 얘기하잖아요. 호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거기다 관세 엄청 때립니다. 그에 비해서 멕시코는 캐나다하고는 또 다르거든요. 캐나다는 거의 형제 국가인데 멕시코는 형제 국가는 아닙니다. 그런데 멕시코가 관세가 더 덜 받습니다. 캐나다 더 많이 받는다는 거죠. 우리나라 혈맹 국가라 합니다. 일본도 역시 미국이 혈맹 국가라 합니다. 그런데 관세를 훨씬 더 세게 때린 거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그러니까 미국하고 친하지 않은 나라, 예를 들면은 뭐 우리하고 뭐 저기하고 무슨 미국하고는 우리하고 별로 상관없어? 쟤들은 우리 친구도 아니야. 그렇다고 적도 아니야. 뭐 그냥 아는 나라지 뭐 그런 국가입니다. 그런 국가가 오히려 관세가 덜 받습니다. 우리 친해가지고 야, 우리 피로 맺은 형제 국가야, 혈맹 국가야. 그런데 거기다 관세를 때립니다. 왜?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하고 그렇다는 거죠. 트럼프가 뭐라고 했냐면요, 예전에 동맹 국가들이 우리한테 너무 많이 뺏어갔다. 너무 많은 것을 혜택을 받아갔다. 이제부터는 우리는 그런 거 없다. 그럼 어떻습니까? 사람들 심리를 그런 거죠. 아, 미국과 이제 혈맹 국가니까 좀 낫겠지. 그럼 우리가 혈맹국 어떻습니까? 대한민국 어떻습니까? 미국에서 군사, 군용 무기를 많이 사잖아요. 왜? 혈맹 국가니까, 동맹 국가니까. 동맹 국가니까 미국한테 무기 같은 것도 수입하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애들이 미국 입장에서 어떻죠? 야, 니네 동맹국가 우리한테 혜택을 많이 받았으니까 니네 관세 많이 맞아. 알았어? 그러면 어떤가? 나중에 될까요? 사람들 심리적으로 뭐야? 동맹국가라서 혜택이 하나도 없네? 그럼 우리가 굳이 미국하고 동맹할 필요가 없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시간이 많이 갔는데 현재 관세부과 정책이 나온다. 그러되면 향후에 미국에 대한 기축통화국의 위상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왜? 나중에 그래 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계속 관세를 부과를 만약 5년 내내 한다. 그러면 다른 나라 어떻죠? 이 계속 두들겨 맞은 것 같았죠? 야, 우리 동맹해가지고 미국에 수출하지 말자.
미국 니네 혼자 알아서 살아. 우리 나머지끼리 같이 살겠다 라고 하게 되면 그게 어떻게 됩니까? 기축통화국의 위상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세계 대전, 세계 1차 대전, 세계 2차 대전 일어나기 전에는 전 세계 기축통화국이 바로 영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럽에서 세계 1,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미국 입장에서는 가만히 자기들은 뭐 자기들 땅에서는 피해본 게 없잖아요. 그래서 무기 팔아먹어가지고 기축통화국이 됐거든요. 그랬는데 뭐 그런 것도 있고 군사적인 것도 있고 사우디아라비아하고 협상을 해가지고 사우디아라비아 니네 쉽게 말하면 니네 그 뭐 사막에밖에 없는 그런 약간 뭐라 해야 될까요? <laughs> 좀 편하게 좀 그러지만은 원시적이잖아. 니네 좀 내가 뒤를 좀 봐줄 테니까 모든 기름은 자 달러로 무조건 해라, 해결해라. 그러면서 기축통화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사우디아라비아하고 미국하고는 어쩌죠? 원유 수출, 원유 생산에 대해서 서로 1, 2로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사우디아라비아 입장에서는 가장 큰 고객이었는데 이제는 어떻다? 그 옆에서 같이 경쟁을 하게 됩니다. 현재는 가장 많은 원유를 수입했던 국가에서 현재는 가장 많이 원유를 생산한 국가 되면서 사우디아라비아 입장에서는 이제 경쟁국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관련돼가 기축통화국 위상까지도 뭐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제가 이제 확답 못 드렸지만 뭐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 보면 그렇다는 거죠. 시간이 좀 많이 흘러갔는데 자, <laughs> 엉뚱한 얘기가 많이 흘러갔네요. 아무튼 참고하시고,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반도체 최근에 반바지가 괜찮다 하죠. 반도체, 바이오, 2차 전지가 최근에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 점점 좋아지고 있는 반도체 업황이라는 참고하시고요. 자, 추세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의 추세선은 삭제하고요. 기존의 추세선 삭제, 새로운 추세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점과 고점 연결. 자, 저점과 저점 연결. 어떻죠? 현재 이렇게 삼각수렴이 되고 있습니다. 고점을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저점을 계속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죠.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위에서 밑으로 누르는가, 아래에서 위로 치받치려는 힘이 충돌하고 있는 삼각수렴 구간이다. 그래서 조만간 한 2, 3주 정도 지나면은 조만간 위로든 밑으로든 방향만 설정되면 그 방향으로 큰 변동성이 발생될 수 있는 현재 삼각수렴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4%대 상승하면서 15,220원 정규시장에 마감했습니다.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17,000원, 그 위에 19,000원과 2만원, 그리고 2만원과 됐습니다. 2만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14,000원, 그리고 13,000원, 12,000원, 11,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37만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전반적으로 외국인은 순매도, 기관도 한 달 동안 41만 2천 주 팔았고 최근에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금투 트레이딩, 보험 트레이딩, 투신이 팔고 연기금이 팔고 사모펀드는 순매수하고 있네요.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 핸들하고 있습니다. 뭐 사모펀드 정도만이 순매수하고 있고 나머지 투신과 연기금의 순매도 기조가 언제 멈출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투신과 연기금의 순매도가 멈추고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 전환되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 핸들하고 있습니다. 신용비는 4.8%대입니다. 이 정도면 다소 높습니다. 신용비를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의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조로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났다면 확인하는 건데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4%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가총액은 4,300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네요. 자, DI 최대 지분율은 현재 DI 최대 지분율은 29.2%입니다. 30% 조금 모자라네요. 뭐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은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2,100억 원대에서 올해 4,400억, 내년도 5,100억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올해 30억 원대에서 올해 작년 30억 원대에서 올해 520억 원대, 내년도에 680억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과 함께 더불어서 내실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4년 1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24년 1분기 영업이익 10억 원대 적자, 2분기 때 소폭 흑자 전환, 3분기 때 10억 원대 적자 전환, 4분기 때 50억 원대 다시 흑자 전환, 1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18억 적자 대비 올해 99억 흑자 전환, 2분기 작년에 9억 원 대비 올해 125억 원, 3분기 작년에 18억 적자에서 올해 135억 흑자 전환, 4분기 작년에 57억 원 대비 올해 171억 예상되면서 매 분기별로 작년보다 꾸준히 실적은 잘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부채비율은 90%대, 유보율은 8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요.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 13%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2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 같은 경우는 1767원, BPS는 8747원 되겠습니다. 1800원 계산하면 10배면 18,000원대입니다. 현재 15,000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PER 8배, 7배 구간이 되겠죠. 적정 주가 수준은 PER 15배에서 20배입니다. 그러니까 1,800원 곱하기 15배, 그러니까 27,000원부터 36,000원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에 위치했기 때문에 현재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종합진단 내용입니다. DI 오늘 종가 15,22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는데 최근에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15,000원대이고요. 기본적 분석상 재무 건전성 점수인 부채 비율 대비 유보율은 9.1배 구간에서 good, 좋음이 되겠습니다. 모멘텀은 미국 AI 반도체 수출 통제를 폐기하면서 전반적으로 좀 푼다. 뭐 동맹이든 비동맹이든 할 것 없이 반도체 팔겠다는 거죠. 그래서 개별 국가와의 협상을 통한 반도체 통상 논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멘텀 추세적으로 보시다 습니다. 차트 추세는 47.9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52.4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열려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17,000원과 20,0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장 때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13,000원과 11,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DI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매출액 기준으로 반도체 검사 장비에서 80%, 나머지 기타로서는 10%, 20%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더라고요. 동사 같은 경우는 마지막 3자 배정상 빼고 한 번도 2005년도 이후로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긴 하지만은 최근에 20년 동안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 가능성은 높지 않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반도체 검사 장비 제조회사, 2차전지 제조회사, 환경시설 관련된 자회사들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DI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